안녕하세요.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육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평강의 샬롬은 안전, 건강, 번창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쁨과 생의 환희가 샘솟듯 솟아오르는 역동적 평강을 가리킵니다. 평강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축복의 절정으로 이루어지는 열매입니다. 그러므로 평강은 이스라엘에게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평강은 오직 하나님만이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평강을 선포하신 것으로 그치지 않으시고 평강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죄와 불의를 멸하시고 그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기쁨과 평강과 구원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 평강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그 복을 계속해서 지켜주시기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복을 받기 위해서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환경에 따라 변하는 마음이 아니라 환경을 초월하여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것이요, 그 복을 계속적으로 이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나님께 주시는 평강은 환경과 상관없는 평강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풍랑 속에서 고물을 매게하고 평안히 주무셨습니다. 주님에게는 그런 환경 속에서도 평안함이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박국 삼 장 십육 절에서 전쟁의 소식이 들려오고 환난의 소식이 들림으로 창자와 입술이 떨리는 상황에서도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고 창고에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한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참된 평화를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기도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평강의 은혜가 넘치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복된 하루를 달려가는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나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